제가 봐드림.
오케이, 봐주셈.
어, 위도우 안 보인다. 정크랫 있어.
그래, 저기.
받고.
야타반. 디바 대시 없는 거.
와, 얘 뭐야, 던진다.
정크도 반피. 메르시 나 여기 올라왔거든요? 메르시 컷. 윈스턴 컷.
아, 존나 아깝다 이거. 나이스.
디바 필. 야타반.
공 있거든?
야타 컷.
오른쪽 트레 돌았어.
Thank you. 게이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줘요. Thank you. 나 풀 게이지.
윈스턴 필. 위도 필로 뛰었어. 그리고 우리 위도 죽어요.
아무나.
자, 메르시 잘.
윈스턴 개피.
우리 위도 살려주세요.
트레이서. 방 안에. 방 안에 트레이서 있어. 형들. 힐이 아니다.
Oh yeah.
허.
나이스!
메르시 나 살리러 오는데? 우리 메르시 죽겠는데? 윈스턴, 윈스턴 피 별로 없어. 윈스턴 피 별로 없어. 나이스. 노프 뭐야. 우리 자리야 셀프. 그렇지. 우리 아나 티키타카 당해요.
날려버려. 엄마, 나 죽어.
제 라인 나왔어요. 라인 윈스턴.
메르시, 메르시.
랄랄라라 방치살인마.
트레 돌았나요? 겐지나?
야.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오, 좋았다.
오케이. 자탄 또 돌아.
오케이, 또 돌아. 한번 보여줘. 아까 머리였지만 한번 보여줘.
풀 게이지야.
왼쪽, 왼쪽 트레 돌아요, 왼쪽. 그거 조심해요, 위도님. 거기 겐지.
겐지도 왔어.
얘들아.
야타, 야타, 야타 보는 중. 잘.
트레 필.
머리 망치질 레이더.
방 안에 피트레.
나 자타농 오질나게 한번 가능한데 한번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오지게 호응 한번 가자.
발키리도 샀어요.
안돼! 괜히 뒤에 아직도 있다. 살리러 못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냥 생각하고 앞 가자.
네, 못, 올, 못 살릴 것 같아요. 늦게 오세요, 늦게.
갈까?
어, 박아봐. 아, 뭐야? 아, 나 한 육인공 생각했는데.
우리, 우리 아나 물렸어요, 트레한테.
겐,
살렸어, 살렸어.
겐지 아직도 있어?
대방 짤.
빠졌지.
아무나 걸려라.
아, 짤.
나이스.
야, 캐리한다, 자리야가.
힘겨워한 나는
넣어주세요.
내려. 안 온다. 안녕.
야, 궁 썼다.
우리 아나, 아나도 썰렸어요.
아무나 걸려라.
야, 케어, 케어해봐, 케어. 나 자탄 돌아.
하고 있는데, 된다, 된다, 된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이게 이게?
나이, 나이스 중력자탄. 다 죽여버려.
에, 한두 칸 주고 해봐. 한두 칸 주면서 해봐. 천천히. 아, 우리 근데 자리야 고립인데?
못 빼.
이거 자리 죽겠네.
자리야 컷.
그,
아, 나 최대야, 최대야. 더 이상 못 뺐어.
메르시도 컷.
아, 하필 망치 빠졌네.
아이고.
이게?
겐지도 컷.
해볼만 하지 않아? 해볼만 해, 해볼만.
세 마리 잡았어. 세 마리 잡았는데 나.
와!
아, 까비.
너무 아깝다.
한번 빼고 가자, 형들.
나 피 좀만 있었으면 내가 비볐을 텐데 내 피가 없었어.
좀, 좀 빼볼래?
그래서 못 비볐어. 미안.
아, 까비. 아, 잘했는데, 우리. 지금 저하고 멜티 가는 중이에요.
<gasps> 뚝배기 깨졌다.
아, 맞아보실래요?
벤트 뒤도는 것 같은데? 트레 뒤돌았다. 안 묶이긴 했어.
야, 메르시 컷인데? 야, 메르시 컷이야. 할만해. 우리 자, 자리야 뽕줘 가자.
다리야 뒤로 뺄 수 있어요? 좀만 뒤로.
자리야 뽕줘 가자. 천천히.
자리야 컷.
아, 이거, 이거, 이거 온다, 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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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발키리 온다. 가능해? 트레, 트레 살아있어, 트레 살아있어.
나이스 궁. 궁 나이스였다.
트레 역행 빠졌어요. 크리팩 쪽에. 뒤에, 뒤에. 나이스.
자리야 필.
앞에서, 앞에서 막자, 앞에서 막자.
나이스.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방 겐지.
뚝배기 깨졌다. 나 살려줄 사람.
확인.
메르시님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켜줄게.
오, 나 죽을 뻔했어.
아, 나, 나 다리에 지났어. 이거 좆됐어. 이거 어떡해. 씨발. 아, 이거 어떡하지? 야, 나, 나 쌀 것 같아. 야, 나 배려줘. 배려줘. 다 넣었어.
나이스.
예. 어, 어, 다리 지났어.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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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간다잉. 배달 간다잉. 배려 준비해.
윈디, 윈디. 아, 윈자, 윈자.
배달 갈게.
겐지 왼쪽.
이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하나, 둘, 셋! 배려! 야, 이거 배달! 청소봐! <laughs> 길막, 나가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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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이게 뭐야. 나이스.
안돼, 썰렸다. 아, 근데 A가 좀 너무 아쉬운데?
음, 아쉽다. 빨리 밟았으면 됐는데.
세 마리 잡았는데 내가 피가 십, 십 몇이었을 거야. 그래서 내가 못 들어가줬어. 들어가기도 전에 녹거든. 썰이암.
자, 윤호님 올려드리려고 개빡겜하고 있습니다. 잘했죠?
힘겨워.
이펙트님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조준선 이거 만들 수 있을 때부터 전 이걸 썼어요. 아, 핸드폰 보느라 핸드폰으로 카톡 와가지고. <clears throat> 아, 본 계정이 지금 삼십육 등인가 그래요. 사천육백십 점, 삼십육 등인가 삼십오 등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안 돌리고 있어서.
After yourselves out there. I get
Are already dead.
그리고 빨리 그 잘생긴 친구 내려놓으시고.
디바. 디바, 메르시, 윈선. 어, 오른쪽 한 번만 checking하고 자리할게요. 윈디에요. 윈디에 제나타 메르시. 딜러는 모르겠다. 어, 오른쪽에 겐지 보이지?
따줘.
오, 오른쪽 방에 겐지 있어.
아, 뭐야. 못 땄죠.
아, 아, 누구야. 뒤에 겐지 있어, 여기. 와. 원숭이, 아이고, 까비.
왼쪽 방에 야타 있었어요.
여가 막
왼쪽 방에.
뒤에 정크 있는 것 같은데?
왼쪽 방, 왼쪽 방.
정크 필! 필, 필!
인선 해도 두 대.
겐지 필!
발키리 왜, 왜 썼지?
간지.
나이스!
화물 밀지 않았니? 아, 내가 밀게. 내가 밀게. 힐 줘요.
방벽 없어, 라인님.
안 왔어!
나이스!
아, 나이스!
위에 윈스턴, 위에 윈스턴 있어요.
너만을 위한 돌진이야! <laughs>
아, 미안.
뭐냐, 왜 윈선 여기 있냐? 나 힐 돼요?
아, 무서워. 나 힐 없어.
뒤에, 뒤에, 뒤에. 힐 안 될 것 같아요.
죽었죠.
쟤, 쟤네 궁 다 빠졌다, 이제.
위한 돌진.
다음 턴
아야, 가능해, 가능해,
하루에 아, 까비.
가요, 다음 턴.
가능해, 가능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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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누가 가능하다!
쟤 궁 다 뺐어.
다 죽여버려, 자리야. 나이스.
초월 빠졌으니까 빼봐요. 라인한테 뽕 주고 가자.
위에 윈스턴.
뒤에 윈선 확인.
궁 썼어.
내가 내려가.
어, 못 내려가, 못 내려가. 아, 내려가고 싶다. 아, 밀었어, 얘가.
네요.
후! 하하.
빼고, 빼고 갈게.
뒤에 윈선. 나 살려줄 수 있어요, 메르시님? 왼쪽 이 층.
아, 잠깐만, 나도, 나도, 나도.
<clears throat>
힐 줘요.
우리의 믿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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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뽕, 뽕에다가 라인망치 콜?
한 번 더 빼고. 오케이, 콜.
그, 가자.
에다가, 어, 그 뭐야, 자탄에다가 라인망치 가.
우리, 우리 힐러 가는 중, 힐러 가는 중. 아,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라인에.
고고고고.
nice. 가자, 가자, 가자. 살렸어요, 부활 빠졌다.
가자, 가자.
어, 위에 윈스턴, 윈스턴 소리 계속 들린다, 위에.
자탄 오진하게 한번 가자, 자탄. 아, 뭐야!
나 힐 좀 주지. 힐 너무 안 주는데, 나?
아, 야, 갑자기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녹은 게 아닌데, 나?
왜 하필 나야? 어, 막았다. 필미. 아, 존나 아깝네.
아낄게.
아, 아껴.
나 맞는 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평타, 정글 평타 세 대 맞을 동안 힐 한 방을 안 주던데?
아, 그래? 나, 나 라인 힐 주느라 라인 피가 일이었거든.
다시 가자. 이거 자탄, 자탄각 나오게 디바 좀 빨리 부셔봐. 어, 지금 잔다. 야, 야, 디바 잔다. 잘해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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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기다려.
아, 근데 조졌다, 저거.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뒤에 윈스턴 있어요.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야, 못 내려, 못 내려갔어. 잘못 내려갔어.
박는다, 박는다.
뒤에 윈스턴, 라인님. 박는데, 우리 자리가 박는데.
없는데?
잘 가.
벌 쏘고 가.
다 넣었어!
뒤에 겐지 있어요. 위에 겐지 있어요.
와, 뒤 다 넣었는데, 진짜.
다 묶었어.
와, 찜질방이었는데.
힐 밴 못 뿌려? 힐 밴 못 뿌려? 나이스.
나이스 힐 밴.
안 돼! 야, 누가 아나가 죽어서 질풍참 초기화 됐어!
아, 예.
나이스!
에이, 아나 된다.
자리형, 야, 밑디바 하자. 아, 자리형 숨어있네.
죽을 것 같은데.
해야 돼.
라자로 시간 너무 끌렸다.
시간 끌어도 돼.
그 포함인데 못 밀고 있네.
못 밀어요, 이거. 잘못하면은. 윈스턴 피 별로 없다.
못 밀 수도 있지, 왜 그래.
한 명 짜, 일단.
그.
벌 뺐어, 일단.
계속 밀어.
어, 예.
디바도 필.
이겨줘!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맥, 맥크리 되니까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순식간에 끝나네. 아, 이연속 파티 좋아요. 뭐야, 이게.